안녕하세요, 줄로하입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이 목걸이 크래프트 이십육 세트를 의뢰를 주셨고요. 한 이십육 세트 목걸이 크래프트를 하면서 좋은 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십육 개의 크래프트 의뢰해 주신 모라크로님 감사합니다. 한쪽은 주얼, 한쪽은 최상급 자수정, 그리고 한쪽은 날론, 한쪽은 목걸이. 목걸이 어디 있습니까? 목걸이 주세요. 주얼, 최상급 자수정, 날론, 목걸이 돌렸습니다. 최상급 자수정, 주얼, 날론, 목걸이 돌렸어요. 예. 날, 목걸이, 주얼, 자수정 돌려. 아, 공, 와, 이거, 이거 진짜 아깝다, 이거. 모든 장 이십에, 만화 사십에, 회전속도 이십만 붙지. 아, 아깝다. 예, 또 돌려볼게요. 와, 일 패캐 어디 갔어? 아, 이거, 와, 진짜 아까운데, 이거. 일 패캐만 떴어도 이거 베르인데. 아, 일 패캐가 베르를 날려버렸어. 일 패캐로 인해서 베르가 날아갔어요. 예. 예, 잘 뽑아보도록 하, 다시, 예, 햇불 도우며, 예, 이따가 도와드릴게요. 모양, 모양 예쁘게, 예쁘게. 모양, 모양을 이렇게도, 모양을 이렇게. 이게, 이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초반에 그 수수께끼를 입을 수가 없어요. 그때 여기 수수께끼 대용으로 이 레벨 순간이동 붙고요. 스킬 이 스킬 붙었죠. 시선속도 십 도 붙었습니다. 그럼 요거는 뭘까요? 예. 드루이드가 이거 끼고 있으면은 수수가 없어도 나무롭지 않다, 이게 되는 거예요. 예. 순간이동 목걸이가 있기 때문에 수수께끼 없어도 그냥 돈은 많이 들겠지만은 수수가 없어도 드루이드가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 목걸이가 바로 이 목걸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예, 오늘의 마지막 목걸이 크래프트 가봅시다. 모양을 이렇게 돌렸습니다. 네, 다음에도 목걸이 크래프트 도움 드리겠습니다.